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최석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더뉴스파크 LT 차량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스펙 말씀드리면 2019년식 약 주행거리 16,000km 보여주고 있고요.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하나 없는 그런 완전 신차급 중고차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전체적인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외관부터 한번 보셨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색상 흰색 차량이고요. 굉장히 관리가 이 광택까지 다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 기스 하나 없는 그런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전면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앞유리 크랙 전혀, 미세한 크랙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본넷 그리고 그릴, 범퍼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이 굴곡, 스파크는 이 앞에 내려오는 굴곡이 굉장히 이쁜 경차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뭐 모든 걸 다 떠나서 개인적인 생각인데 외관 모습은 스파크가 참 이쁜 것 같다는, 경차 중에 제일 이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헤드라이트, 양쪽에 헤드라이트 백화현상 전혀 없고요. 아주 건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개등도 마찬가지로 백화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바디라인 보여주시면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차주께서 레인가드, 통풍가드 설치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 리피터 또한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앞타이어 트레이드 약 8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일반 14인치 기본 휠 들어가 있고요. 기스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휠 마찬가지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휠 역시 앞타이어와 마찬가지로 기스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바로 후면부 공간 보시겠습니다. 이 안테나가 굉장히 깜찍한, 요 경차는 요게 굉장히 깜찍한 것 같고요. 바로 후면 공간 보여드리면 좁지만 이쪽을 맨날 말하는 거지만은 뭐 다들 아시겠죠? 네, 폴딩해서 트렁크 공간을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다는 거. 조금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매트리스 깔고 차박도 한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뒤쪽에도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그리고 밑으로 후방 감지 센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 역시 양쪽 모두 다 백화현상 없이 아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 측면 바디라인 한번 쭉 보여주시죠. 자, 이쪽에도 문콕이나 뭐 이런 거, 기스, 잔기스 같은 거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바로 그럼 뒷좌석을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뒷열 좌석은 그냥 이렇게 4명이서 타고 출퇴근해도 한 50km 내로 짧은 거리를 출퇴근한다 치면은 뭐 문제없이 되게 편하게 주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는 시트 공간입니다. 자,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이 차량 기본 스마트키 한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바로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 한 번에 깔끔하게 걸리고 있고요. 자, 키로수부터 보여드리면 16,385km 주행거리 보여주고 있고요. 자, 핸들 쪽에 보시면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여러가지 블루투스 및 미디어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아주 잘 작동하고 있고요. 자, 이쪽에 사이드 쪽을 보시면은 조향 설정할 수 있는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TCS off 기능, 오토 스탑 기능, 그리고 이렇게 핸들 CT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부터 보시면 블랙박스 앞에도 달려 있고요. 자, 일반 룸미러, 그리고 밑으로 센터 fascia 쪽에 네비게이션 지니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잘 작동하고 있고요. 자, 그 밑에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 들어가 있고요. 자, 비상 깜빡이 양옆으로 송풍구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한번 에어컨 틀어보겠습니다. 자, 에어컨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 보시면은 컵홀더, 아주 아담한 사이즈의, 하지만 뭐 부족하지 않을 만한 사이즈의 컵홀더가 있고요. 그 앞쪽으로 조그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봉 밑으로 내려오시면 열선 버튼, 양옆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사이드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센터 콘솔은 딱히 없지만 이렇게 운전석 armrest 아주 잘 작동하고 있고요. 한층 더 주행에 편안함을 더해줄 수 있는 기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뒷좌석에서도 커피를 드시거나 뭐 물통 같은 걸 보관할 수 있게 컵 홀더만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추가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내부 공간 어떤 옵션이 있는지 다 확인했고요. 정말 부족하지 않을 만큼의 그런 필요한 옵션이 다 들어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럼 엔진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엔진룸 앞에 나왔습니다. 엔진룸 한번 일단 보시죠. 키로수가 얼마 안 된 차량이라 그냥 신차의 모습을 보여주는 엔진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부동액, 미션 오일, 엔진 오일까지 전부 다 체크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냥 구매하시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더뉴스파크 LT 차량 저와 같이 함께 살펴보았고요. 이 차량의 가격 어마어마하게 저렴하다고 자부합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스펙 하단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 정직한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